꿈은 자기 자신의 보다 정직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꿈을 무시하면 자기 실현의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우리는 꿈을 꿈뿐만 아니라 바르게 해석해야 됩니다. 해석되지 않은 꿈은 읽지 않은 편지와 같습니다. 우리는 꿈을 해석함으로써 우리를 치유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꿈을 해석함으로써 의식과 무의식의 통합을 꾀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내면의 결함을 알게 되고 그것을 수정할 수 있는 인-, 안내를 받습니다. 부정적인 자아를 벗고 긍정적인 자아상을 갖게 됩니다. 잘못되고 병든 하나님과 관계와 인간관계를 바로 잡게 됩니다. 불안과 공포의 뿌리를 두고 사랑과 평안과 신뢰를 회복하게 됩니다. 인생의 전환기를 지날 때 격려와 안내를 받음으로써 추락하지 않게 됩니다. 지금까지 깨닫지 못했던 엄청난 에너지의 근원을 꿈속에서 만나게 됩니다. 숨어있는 에너지를 끌어내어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좋지 못한 꿈을 꾸고 영적으로 눌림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꿈에 뱀을 보았다든지 죽은 사람이 나타난 등 꿈을 꿉니다. 이는 성령께서 자신에게 좋지 못한 영들이 역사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꿈을 꾼 후에 반드시 선포기도와 대적기도하며 축교를 해야 됩니다. 저는 이러한 좋지 못한 꿈을 꾼 후에 조치를 하지 않고 방치했다가 큰일을 당한 분들을 다수를 치유하여 보았습니다. 좋지 못한 꿈을 꾼 다음에 이렇게 돼서 축교하세요. 제일 좋은 것은 꿈속에서 선포기도와 대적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축교를 하세요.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성령 임재를 요청하세요. 성령 임재가 충만해지면 영상기도로서 꿈속에 보이던 모습을 그리는 겁니다. 꿈속에 나타난 영상을 보는 것입니다. 명령합니다. 이때 명령에는 육성은 영에서 나오는 음성으로 명령합니다. 꿈속에서 나타났던 조상의 영은 예수 이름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꿈속에서 뱀의 모습으로 나타났던 귀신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꿈속에 나타났던 조상의 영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꿈속에 나타났던 뱀의 모습으로 나타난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호흡기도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꿈의 모습을 보면서 지속적으로 명령하세요. 그러면 하품이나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서 떠나갑니다. 야, 귀신이 떠나가면 머리가 시원해지고 마음이 평화가 임하기도 합니다. 이는 어느 때는 성령께서 마음의 감동하시를 귀신이 떠나갔다 하면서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꼭 좋지 못한 꿈을 꾼 다음에 예, 성령 임재 가운데 대적기도하여 악한 기운을 몰아내는 것을 습관화하세요. 이렇게 함으로 자신의 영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과 인격적인 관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것은 꿈 환상 말씀으로 해석하기에 책을 읽어서 영적인 수준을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